안녕하세요. 곰돌이 김원열입니다. 어, 지난 시간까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예, 이렇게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, 이 사진이 뭔지 아세요? 이게 그 태어나면서, 태어나서 백 일 때부터 어, 재작년 어, 때까지의 사진인데요. 이렇게 하나로 모아놓으면 어, 이 얼굴의 변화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, 이게 순서가 이런 식으로 돼서 그 초등학생 때하고 또 중학생 때, 예, 그리고 고등학생 때죠. 이때가 예, 고등학생 때, 그 다음에 여긴 군대, 예, 그 생활했을 때와 어, 대학교 복학해서 어, 또 사진들. 그 다음에 이제 요때가 성균관대 양현재 생활할 때네요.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고 어, 석사과정 때 사진이 여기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박사, 예, 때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요, 요쪽에는 이제 한양사이버대 교수로 있으면서 어, 찍었던 사진이고요. 또 여기 있는 사진들은 이제 교수학술단체에서 어, 활동하고, 어, 그 다음에 뭐 방송 진행하고, 또 시민사회단체 더불어 사는 세상을 위한 시민회의, 예, 시민단체 활동, 어, 그리고 각종 우리 사회 문제에 그 앞장서서 어, 잘못된 것을 비판하고 또 바로잡으려고 한, 여러분들도 지내, 지금까지 한번 지내온 사진을 모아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지금 이제 얘기할 것은요, 저기 어린 시절, 어, 어린이인데요. 어릴 때, 에, 어땠는가 이거죠. 사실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 요 시기인가요? 예, 초등학교 바로 들어가기 전 시기, 이때 제가 저 꽃상여를 봤었습니다. 어, 그런데 그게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, 깊이 생각해 볼 겨를 없이 에, 이 꽃상여가 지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그 아름답게 느꼈던, 예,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해서 이제 그 쭉 진행이 돼서 초등학생 때인데요. 어, 집 옆이 연천초등학교라서 학교 들어가고 뭐 이러는 게 너무나 자연스럽고 학교 생활이 이미, 어, 입학하기 전서부터 형이 다닌, 에, 학교의 학급에, 예, 제가 놀러 가서 수업 시간에도 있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어, 이거는 신중초등학교 때 모습인 것 같은데요. 제가 전학을 두 번 갔었죠. 한 번은 연촌초등학교에서 강남에 있는 그 논현초등학교, 그리고 음, 한 학기를 남겨두고 신중초등학교 어, 때 사진인데요. 어, 우선 연천초등학교에서는 그 제가 뭐 반장, 회장 뭐 이런 거 했을 쭉 맡았는데, 에, 기억에 하여튼 학급에 약한 애들을 이렇게 돌보고, 그래서 그 담임 선생님이 어머니께 원열이는 이제 두고 보시면 정의로운, 예, 그, 그 사람이 될 거라고, 어, 그렇게 했다는데, 저는 자연스럽게 하여튼 저보다 워낙 제가 이제 힘도 세고, 어, 뭐 그랬어 가지고 약한 애들이 안 됐어서, 어, 돌봐주고, 어, 또 반장이나 회장이니까 뭐 그렇게 그랬었죠. 그, 그런데 삼 학년 때죠. 연초초등학교. 예, 제가 아주 그, 어, 좋아했던 여학생이 부반장이었습니다. 어, 그런 기억이 나네요. 어, 지금 저처럼 또 많은 세월이 흘러서 이제 변모했을 텐데 아주 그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. 그래, 어느 정도냐면 전학을 논현초등학교에 가고 나니까 굉장히 그, 그 학생들, 친구들도 그립고, 어, 그랬었죠. 그때가 초등학교 삼 학년, 예, 이 학기 때부터 논현초등학교. 그래서 육 학년 일 학기 때까지 다녔나 그렇죠. 그리고 이제 신중초등학교로 전학을 또 마지막 서초동에 있는, 에, 거기서, 어, 졸업을 하게 되는데요. 요때가 천구백칠십 년대 이제 후반에 해당이 되는데요. 여기 가족 사진이 있네요. 지금 보시면 여기 왼쪽에, 에, 맨 왼쪽에 김원열 있고요. 또 선친 계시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형, 어머니, 예, 그리고 여동생, 예, 귀여운 여동생. 이렇게 그 가족이, 어, 요때 당시에 보면 가족이 이렇게 노래 부르고, 뭐, 저, 그 녹음도 하고, 그래서 여전히 그 녹음된 게 남아 있습니다. 가족이 노래 부르고 그런 게. 예, 그 정도로 아주 그, 어, 행복하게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요. 이때가 바로 엄혹한 유신체제 시대입니다. 사실 그러니까, 음, 사회적으로는 완전히 통제돼 있고 독재가, 어, 어, 판을 치고, 그리고, 음, 통행금지라는 게 있었고요. 예, 뭐 그래서 이 시기에 또 세계적으로 경제 유류파동이 일어나서 석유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상장이라든가 임명장 이런 것이 아주 그 간소하게, 에, 그, 뭐 받았던, 어, 그런 생각이 나네요.
해서 이제 제가, 아, 요때 당시에 논현초등학교에서는 제가 만화책을 만들고 친구하고 함께 그랬었고요. 또 신중초등학교에서는 그, 어, 응원단장, 전체 응원단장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요쪽으로 넘어가면 바로 이제 중학생 때인데요. 어, 시간이 또 많이 됐네요. 잠깐 쉬었다가 또 이-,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.